안녕하세요. 해그린TV입니다. 오늘 LED등 그 샵에서 만들어 집으로 가져왔거든요. 점등식을 한번 해. 그때 여기 하나 있었고 요 칸칸이 비어 있었잖아요. 여기가. 그런데 보시겠어요? 짠! 잠깐만요. 어? 네. 짠! 이렇게 됐어요. 그래서 이 아이들이 이렇게 이 샵에 있던 포모사도 이리 왔고요. 많이 옮겼어요. 또 많이 올라가고. 근데 이 아이들이 싹이 나오는, 촉이 나오는 아이들도 많이 있어요. 이 아이도 지금 분갈이도 못 해줬는데 이렇게 촉을 틔우고 있고요. 네, 밖으로 좀 해줘야 될 것 같은데요. 이 아이 보세요. 이 아이도 이렇게 촉이 나왔고요. 그런데 그렇게 옮기다가 제가 뭘 봤냐면요. 이게 촉이 나오는 아이들이 참 많아요. 그런데 잠깐만요. 저 깜짝 놀랐어요. 보시겠어요? 이 아이 쪼기쪼기 뭐예요? 여기로 여기 잘 안 보이는데요. 보이시죠? 네, 파피오 이거를 제가 수경을 한 건데 올라온 거예요. 보이시죠? 오, 신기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제가 파피오를 분주해서 수경으로 앉혔었던 아이고요.
보이시죠? 요 그냥 이 커피컵에 이렇게 분주해서 수경으로 해놨던 아이인데 그렇게 오, 꽃대가 올라온 거예요. 그렇죠? 예, 그리고요, 이제 뭐 이 애들은 원래 이제 뿌리가 나기 시작했었으니까 촉이 막 올라오는 것. 요만큼 컸어요, 촉이. 보이시나요? 이렇게 센세베리아 그때 잘라서 넣었는데, 네, 조금 촉이 있던 아이가 이렇게 컸어요. 그리고 이 아이는 두 개나 올라왔지요. 네. <laughs> 너무 신기하지 않아요? 다른 촉들도 그렇게 올라왔어. <gasps> 이거 보세요, 이거 보세요. 새로 어느샌가 새로 이렇게 그 꼽은 그 아이 원래 그거와 키가 이렇게 커졌어요. 아니 잠깐만요. 그거 아니고 센세베리아인데, 예, 요거 잡으려고 했는데 다른 게 보였고요. 요거 보세요. 요렇게. 우와, 대박이죠. 잠깐만요. 이거 꼽아놓고 다른 거 하려고 하니까 잘 안 들어가요. 나올 때는 쑥 나왔는데. 그리고 다른 걸 보여드리려고 한 게 뭐냐면, 이게 파피오 그때 잠깐 올라왔었잖아요. 이렇게 컸어요. 보이시나요? 처음에 파피오 여기가 요만큼 올라와 있을 때 제가 우와 이러면서 막 했었던 거. 근데 이렇게 길었어요. 등 끼워주면서 보니까 그런 거예요. 얘는 이제 제대로 못 나와서 이렇게 꼬여 있었거든요, 이 아이가. 응. 잘못 붙어서 이렇게 된 거거든요, 이 아이 잎을, 잎이. 근데 이제 이게 원래 올 때도 크더니 이렇게 되니까 이게 휘네요. 이게 이렇게 힘이 없이 휘어버리네. 이거 어떡하죠? 다 휘어버렸어요. 어떡하죠? 오, 너무 신기한 거예요, 지금. 카칠레아는 저거 좀 지금 처음 키워보는데, 네, 황금호접란 삐리삐리한 거. 제가 꼽아놔서 그냥 수경으로 하고 있는데 삐리삐리. 그런데 아니 이거 뭐예요? 이거 요거 꽃이죠? 네.
아마조니카. 잠깐만요. 잠깐만요. 오, 꽃이죠? 그런데 이게 여기 새촉도 올라오는 것 같아요. 이거 새촉일까요? 꽃일까요? 네. 여기는 꽃대가 있었던 게 잘렸었던 자리거든요. 아마조니카예요, 이 아이는. 꽃대 여기 보이시죠? 꽃 피면 또 계속 올려드릴게요. 얘는 그러니까 하이그로칠러스인데 이게 자꾸 이렇게 마르고 죽고 이렇게 됐었어요. 이 꽃이 정말 예쁘거든요. 이거 촉 2개 나왔어요. 우와, 이 아이 실하게 좀 올라오고 있고요. 노도사 저기 있고요. 그 다음에 이 아이 보세요. 기억나세요? 촉 잎장이 2개였었는데 4장이 되었죠. 그래 아침에 이제 이렇게 보니까 맨 처음에 놨던 뿌리가 하나가 썩었더라고요. 요쪽에 여기 보이지? 요거 잘라줬어요. 그래도 이게 아예 그 돌 사이에, 얘는 하이드로볼 아니고요. 그냥 색돌이에요. 근데 거기에 콕 박혀서 아예 막 나 살래 이러고 막 자리 잡았더라고요. 풍란이 자동 이렇게 분리가 돼서 제가 이렇게 촉을 분리했었던 아이. 그래서 여기에다 3단으로 그 영양제 그 액비통 잘라서 넣어서 3단으로 했었는데 그 아이를 잘라서 이제 그 없애고 그 두 번째 요 그 플라스틱 뚜껑 자른 그거에다 이사를 해줬었잖아요. 네, 저 아이도 벌브도 엄청 싱싱해졌어요. 네, 이 아이는 이제 촉을 2개 달고 자꾸 뿌리가 죽고 탈수를 입던데 여기에다가 수태를 조금 이렇게 넣어줬어. 이 위에 맨 뿌리에 더 싸주기는 그래서 이제 이렇게 꽃대를 달고 이렇게 있고요. 이 아이도 지금 이게 새촉이 저희 집에 와서 난 거예요.
요거는 해피송인데, 예, 이 아이도 왔는데 잎이 반짝반짝해요. 이건 넬리아 카출레아인데 샵에서 내 고생을 하더니 아직 움직임이 없어요. 뿌리는 여기 하얗게 저 뿌리 하나, 잠깐만요. 보이시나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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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얗게 뿌리가 살짝, 아유 이러다, 예, 살짝 이렇게 밑으로 내리고 있었어요. 네, 여기는 세척이 될지 안 될지 여기 요 부분에 자꾸 벗겨보고 하다가 제가 상처를 많이 내거든요. 예, 그렇게 돼 있어요 지금. 이 아이는 꽃대 여기 하나 달고 있는 거 아시죠? 여기 요 안에, 예, 그대로 있고요. 그래서 이 꽃대를 키우기 위해서 잘라줄까? 이거를 잘라줘야 되나? 근데 이게 너무 생생한 거예요, 이 아이는. 어떻게, 예. 보이시죠? <laughs> 그리고 이것도 보면은 꽃이 배가 볼록 불렀어요. 그래서 이 아이들도 오래됐거든요. 그래서 저 아이는 보세요. 이게 물병 속에다가 그냥 그대로, 예, 그냥 이 물통 속에다가 하이드로볼을 넣고 그대로 했는데 저렇게 안착을 해서 잘 크고 있어요. 우와. 이 아이는 이즘이에요, 이즘이. 밀타시아 차레스 엠피치 이즘인데 꽃이 너무 허망없이 진 거예요. 이 아이들이. 그 샵에 와서 온풍기 있는 곳에 놔놨었거든요. 그래서 그런 건지 아니면 질 때가 된 건지 이 아이도 호접처럼 꽃을 한번 피워볼까 싶어서 이렇게 잘라놓고, 네, 기다리고 있어요. 네, 물 좀 줘야 될 것 같지요? 그래서 이제 이쪽에는 이렇게 해서 엄마 꽃대가 빼꼼히 저기 보고 있어요. 네, 여기. 네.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쪽으로는 선이 조금 어지럽게 되어 있는데요. 네, 이거 넥스타 알바. 이거는 꽃이 없어요. 샵에 있는 거는 꽃이 있는데, 네, 이거는 그래서 지금 더 크기를 바라고 있고요. 요거는 아시죠? 이거가 파리시예요. 파리시 원래 원종. 네.
나도풍란 깊은 컵 속으로 옮겨놨고요. 네, 나도풍란. 쪼기에도 나도풍란 있어요. 그래서 이제 아침에는 공기도 쏘여준다고, 네, 공기를 쏘여준다고 이렇게 당겨 놓고요. 저녁에는 이렇게 조금 집어넣고요. 포켓러브 그렇게 고생을 해서 분주했었던 아이가 보세요. <laughs> 세상에 그렇게 고생을 하고 꽃을 3번 피우고도 신화 요거 보이시죠? 요거. 그리고도 이제 이 가을 신화가 또 생긴 거예요. 네. 이게 플라스틱에 그대로 뿌리 보이시나요? 여기 그냥 요거 바크예요. 저것도 파리시고요. 요것도 파리시고요. 파리시 뿌리물리엄. 요는 GS 리틀잼이 힘겹게 힘겹게 고아도 있었고 했는데, 예, 고아는 저렇게 파랗게 묶었었는데 잘못됐고요. 이렇게 지금 힘겹게 힘겹게 촉을 하나, 아니, 요 잎장을 하나 올리고 있어요. 요 잎장을. 네. 얘는 잎장일까요? 꽃일까요? 제가 촉인데 여기에 묻혀서 너무 말라서 못 올라오는 것 같아요. 여기에. 이게 어떤 식으로든 간에 말라 붙어버린 것 같아서 지금 이거를 볶아줘야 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구부러지고 뭔가에 의해서 붙어서 구부러지고 있어요. 코를 벗겨줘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벗겨봤는데 촉 같아요. 이게 뭔가 잘못됐었겠죠.
요렇게 돼. 요걸 일단 벗겨는 줬어요. 그러고 나면 이 앞에는 여기는 뚫고 나오겠죠. 여기는 뚫고 나오겠죠. 네. 요거는 이쪽에 있고요. 로드게시가 이렇게 있고요. 지금 전기선이 3개밖에 못 꼽아요. 그래서 이제 이쪽에만 해놓고, 네, 이쪽 칸에 있는 거는 못했어요. 이거 한번 보시겠어요? 뿌리가 이렇게 잘 났는데 이렇게 돼서 뽑아보니까 뿌리가 있는 채로 호야, 하트 호야, 뿌리가 있는 채로 이렇게 된 거예요. 그래서 이건 버려야 될 것 같고요. 네, 보이시죠? 뿌리가 이렇게 나가지고 이러고 있어요. 네, 이 하나는 아쉽게 잘못되었어요. 이렇습니다. 덴파레가 마지막 이게 여기까지 꽃을 피우려고, 네, 불빛이 이게 너무 강하죠. 이거는 스탠드식으로 되어 있는 아저씨가 고친 건데, 네, 마지막으로 피우려고 빼꼼히 보고 있었어요. 네. 예피. 네, 예피가 꽃망울이 조그만해요. 2개 나오나요? 요거도, 네, 요거도 2개 올라와요. 작아요. 근데 토분에 이렇게, 예, 이쁘게 심겨져 있죠. 덴드로는 이게 뒤에서 이렇게 나오고 있고요. 저 뒤에는 아직 안 폈어요. 2개. 파빌리온은 지금 이렇게. 요거 꽃, 네, 올라오고 있지요.
이렇게 전체적으로 이렇게 있어요. 이쪽에는 이렇게 있고요. 이 꽃대 3개 올라온 거 아시죠? <laughs> 요거 한 개, 두 개. 여기 있네요. 여기 있네요. 요거 여기 있어요. 맞지요? 하나, 둘, 세 개. 네네네네. 우와. 이 아이들 꽃대 계속 지금 이렇게 올리고 있고요. 미니 타입. 포켓러브 요거는 꽃이 조금 사그러지고 있죠? 네. 저 뒤에 거도 다 치고 있고요. 뒤에는 막 지저분해요. <gasps> 호호호호호호. 꽃대 한번 보세요. 어떻게 보이죠? 어떻게 해야 이쁘게 보이죠? 네. 브락테우스 말바는 아직도 저렇게 있고요. 유키, 유희는 지금 이거 잘라줘야 되겠죠? 이 아이는 우와, 색깔만 보세요. 와우. 오. 네, 블랙잭 뿌리가 거의 한두 개밖에 없었거든요. 근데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 오, 대박. 얘는 아누스뭄인데요. 초기 쪽에 얘가 조금 제일 약체였어요. 요거는 제법 컸어요. 이 아이들이 탄력을 받아서 크기 시작하면은 아나스뭄이에요. <gasps> 우와. 요쪽은 어지럽게 막 꽃도 떨어져 있고 그래요. 네. 오렌지, 붉은 젖소, 아우리콜라쿰. 저 뒤쪽에 수줍게 하나 비어 있고요. 네. 네, 이상.